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셋째 주 중부뉴스 김시은 아나운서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부대학교 도서관 전자정보 박람회가 지난 십팔 일 인농관에서 열렸습니다. 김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 행사는 도서관에서 구독하는 전자정보를 한자리에 모아 학술 자료 이용 방법을 현장에서 직접 안내하는 행사입니다. 이날 누리미디어 등 국내 열한 개 전자저널과 프로퀘스트 등 외국 세 개, 총 열세 개 전자정보 업체가 부스를 만들어 참여했습니다. 부스별 이용교육 이수 후 여섯 개 이상의 스탬프를 받은 자에 한해 노트북, 아이패드, 포켓포토 등 다양한 경품을 추첨하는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저는 한국학술정보원에서 이제 키스라는 프로그램 이제 논문 검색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출처도 쉽게 받을 수 있는 그 정보가 가장, 그 부스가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네. 이렇게 학교 생활에 필요한 논문 정보도 쉽게 알게 됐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운 좋게 노트북까지 당첨돼서 정말 학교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연극영화과 다니고 있는데 앞으로 학교 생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도서관 전자정보 박람회는 도서관에서 우리 중부대학교 구성원들, 이제 교수님, 조교수님, 학생들에게 제공하는 국내 전자저널, 그 다음 국외 전자저널, 동영상 자료 등을 학생들에게 현장에서 직접 세부적인 이용 방법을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제 학습 연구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행사입니다. 그리고 그 행사를 통해서 학생들한테 다양한 이제 경품도 제공을 하고, 이제 도서관에서 학생들에게 하는 역, 역할이 어떤 것이 있는지 더 이제 실감 있게 현장에서 다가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행사입니다. 앞으로 이제 매년 이 매년 이 행사를 진행하는 거는 좀 예산적인 부분이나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고요. 이제 충청 캠퍼스, 고양 캠퍼스 격년제로 그렇게 운영할 계획입니다. 운영을 할 계획이고, 학생들한테 조금 더 이제 많은 혜택이 갈 수 있도록, 그리고 실질적인 교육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내용, 질적인 부분은 좀 더 보강해가면서 그렇게 운영할 계획입니다. 뭐 오늘 있었던 그런 전자정보 박람회는 이제 좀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격년제로 계속 운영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난 사월 달에 이제 마감이 됐는데 도서관 이제 사진 콘테스트, 그리고 책 제목 문장 만들기 그런 형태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기말고사 기간에는 학생들한테 이제 간식 제공, 빵, 음료 등을 제공하는 그런 행사를 계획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학생들에게 여러 가지 이제 불편한 점이나 도서관 이용에 있어서 그런 미비한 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올해부터 새로 시행하는 게 도서관 스포츠를 따로 선발을 했습니다. 충청 캠퍼스 세 명, 그리고 고양 캠퍼스 세 명. 그래서 실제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오늘 전자정보 박람회도 그 학생들이 와서 전체 부스들 다 돌으면서 학생들한테 좀 더 앞으로는 교육적인 걸 좀 더 추가를 해주면 좋겠다. 그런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도서관 운영에 있어서도 학생들한테 뭐 필요한 자료라든지 학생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되는 도서관 운영을 위해서 이제 도서관에서 기획해야 될 부분들, 행사들, 우리가 좀 전에 언급했던 그런 행사 외에도 앞으로 추가해야 될 그런 행사들을 학생들이 직접적으로 저희한테 어, 의견을 제시하게 그렇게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한테는 좀 더 이제 많은 그런 서비스가 돌아갈 수 있도록 앞으로 그렇게 운영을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도서관에서 학생들을 위해 유익한 활동을 계획한다고 하니 기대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중부대학교는 지난 십육 일부터 십팔 일까지 대동제를 개최했습니다. 낮에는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되었고 밤에는 공연과 주점 위주의 축제가 개최되었습니다. 김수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삼 일간 진행되었던 축제에서는 다양한 미니게임과 가요제가 개최되었습니다. 그리고 각 학과별로 이색적인 주점이 열렸습니다. 운동장에 설치된 특설 무대에서는 푸드파이터, 가족오락관 등 다양한 미니게임과 크랙, 점프 등 동아리 특별 공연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방송국에서는 가요제를 진행하는 등 다양한 볼거리를 선보였고, 무대 옆에서는 총 열여덟 개의 주점과 프리마켓에서 다양한 먹거리를 선보였습니다.
어, 일단 행사도 재밌고 한데 이거 주점 각 학과의 특색이 있어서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만족스러운 점은 각 과끼리 이제 협동을 하고 이러면서 더 친해지고 하는 계기가 되는 것 같고, 불만족스러웠던 점은 좀 소등이 빨리 돼서 학생들의 약간 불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초청 가수 무대도 재밌었고 가요제도 이렇게 다양한 학생들이 나와서 무대 꾸미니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끝났어요. 네, 그래서 말씀드린 몇 개죠?
주점이 다양한데 주점마다 다 개성이 달라서 재밌었고요.
총 세 문제 맞췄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좀 열 시에 일찍 끝나서 아쉬웠던 거랑 셔틀이, 셔틀버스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이어서 삼 팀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삼 팀.
집에 갈 때 부족했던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말씀드릴게요. 올라오기 전에.
초청 가수로는 지조, 신현희와 김루트, 투빅 등 가수들이 대동제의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지금까지 JBUP 김수정 기자였습니다.
앞으로도 학생들의 의견을 잘 수용하여 더 알차고 재미있는 축제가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원흥 대학생 연합생활관은 지난 사월 이십팔일 아주 작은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시험 때문에 지친 학생들을 위해 생활관 측에서는 하모니카 마에스트로를 초청하여 연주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팔일에 진행된 음악회에서는 다양한 연주자와 공연자를 초청하여 작은 음악회를 진행했습니다. 세계적인 하모니카 마에스트로인 이혜봉 교수를 비롯하여 제자들이 함께한 하모니카 무대와 연합생활관장과 생활관생들의 기타 연주가 이어졌습니다.
아, 예, 관장님이 어, 저한테 하모니카를 배웠어요. 사실은. 그래서 저 관장님하고는 이제 스승과 제자 사이인데 벌써 아주 오래, 한 십 년이 넘나 봐요. 그때 이제 배우셨다가 그동안 이제 못 뵀다가 오늘 여기 또 내 연맹 사무실 옆이니까 같이 오셔서 만나게 됐어요. 너무나도 감사하고 행복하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학생들을 위해서 지금 연주를 하면 좋다고 해서 아, 그 그러자고 그래서 왔어요. 네. 뭐 처음 여기 이렇게 좀 열린 작은 음악회니까 뭐 충분하지 않겠지만 이제 앞으로 더 커지고 잘 될 것 같아요. 근데 우선 음향 시스템이 아직 안 갖춰졌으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다음에 이제 가수들 오고 특별한 사람들 오면 아마 잘 될 거예요. 대학생들이 많이, 우리 학생들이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그 세계적인 그 하모니카 명사들과 그리고 우리 젊은 학생들과 함께 처음 음악회를 개최했어요. 이 음악회는 중간고사로 지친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 교육관님들과 저와 우리 학생들이 힘을 모아서 만든 자리였는데, 아, 비록 작은 음악회였지만 굉장히 뜻깊은 음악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 한국장학재단에서는 앞으로도 아, 우리 생활관을 단순한 어떤 아, 주거 목적의 그런 기숙사가 아니고요. 문화, 인성교육, 그리고 감성교육까지 같이 함께하는 그런 생활관으로 만드는 첫 시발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유단희 생활관장은 앞으로 학생들을 위한 다양하고 규모가 큰 행사를 준비하고 있고 기숙사를 넘어 하나의 문화로 이끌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JBUP 김수정 기자였습니다.
저희 JBUP 언론사는 여러분의 곁에서 보다 정확한 사실과 다양한 정보를 위해 노력을 기울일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상 JBUP 중부뉴스 김시은 아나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